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는 여러가지 현안들이 많았는데요. 미국 부채한도 협상을 지금 주시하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21일 일본에서 G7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기본적인 상식으로 G7 정상회담이 어떤 건지 잠시 보겠습니다. G7 정상회담은 인플레와 에너지 등 세계 경제의 여러가지 문제들을 협의하기 위해 1975년 11월 지스카르 드 스탱 프랑스 대통령의 제안으로, 프랑스 대통령 이름이 굉장히 어렵네요. 지스카르 드 스탱, 네, 굉장히 어렵네요. 프랑스 대통령의 제안으로 처음 개최된 선진 7개국 G7 간의 정상회담이다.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이탈리아, 캐나다가 회원국이다. G7 정상회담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가서 한미일 정상회담도 했습니다. 북한 얘기도 좀 나눴고요. 그리고 이번에 G7 정상회담에 젤렌스키 대통령도 초대를 해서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도 얘기를 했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또 거기에 전쟁 장비를 지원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들 국가들은 전 세계 부의 64% 이상을 차지한다. 설립 초기 국가 간 환율 조정 등 거시경제 문제에 역점을 두었으니 이후 무역, 통상, 정치, 외교, 환경 등의 분야까지 협의의 폭을 확장시켜왔다. 선진국들 7개 국가가 무역이나 통상, 정치, 외교, 환경 등 거의 뭐 전 분야에서 이제 협의를 하는 그런 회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G7 정상회담은 1975년부터 매년 열리면서 2020년은 미국 메릴랜드 캠프 데이비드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비디오 컨퍼런스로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 굉장히 무서운데 지금 또 코로나가 다시 확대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다들 조금 조심하시고 미세먼지도 많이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뭐 특별히 미국 부채한도 협상이 어떻게 끝나는지 그걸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 한번 보고 그리고 주요 종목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네이버 금융에서 보면 다 되죠. 네이버 금융.
저는 검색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셔서 코스피 클릭을 하시고 밑에 보면 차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실 때는 큰 그림으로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옛날부터 보면 조금 그래도 감이 안 오니까 최근 걸로 보겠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코로나 때 굉장히 주가가 많이 빠졌다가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하고, 자, 다시 금리 인상과 긴축을 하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스프링을 이만한 애를 쭉 잡아 당겼습니다. 잡아 당겨서 이만큼 커졌는데 얘를 다시 놓았습니다. 다시 놓으면 다시 쭉 줄어들겠죠. 쭉 줄어들어서 요까지 내려왔다. 그렇지만 이렇게 쭉 줄어들었다가 다시 어느 정도 튕기겠죠. 왜냐면 이만큼이나 당겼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스프링이 요까지 올라왔다. 지금 뭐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으로 가까이로 봤을 때 현재 어떤 거든 캔들 차트로 보실 때는 마감으로 봐야 됩니다. 월봉으로 보셨을 때 지금 4개월 전부터 5월선을 타고 안 깨지고 있습니다. 5월선을 타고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현재는 20월선 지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돌파해 줄 것인지 분위기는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부채한도, 미국 부채한도 협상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조금 증시가 반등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전에 이제 고점까지 돌파한 흐름을 보이면서 굉장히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조금 상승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월봉이 제일 뭐 넓게 본 거고 주봉 일봉도 사실은 똑같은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여기 이쯤에 지금 한 1월, 1월부터 해서 20주선을 타고 20주선이 깨지지 않고 지금 계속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20주선이 이제 깨지면 아, 이제 방향이 좀 밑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아직은 안 깨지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아, 굉장히 흐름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 지금 갭 상승이 나오면서 조금 흐름이 나쁘지 않다. 지금 5일선을 굉장히 급하게 5일선과 이격이 벌어지면서까지 올라갈 정도로 굉장히 흐름이 나쁘지 않다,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뭐 주가는 우리가 차트로는 이렇게 될 것 같다 예상을 하지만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 뭐 그냥 메이저 수급에서 팔기 시작하면 또 급락을 하는 거고요. 또 사기 시작하면 뭐 차트가 나쁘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고 뭐 그런 거겠죠. 자, 코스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코스피 지난주에 반도체 쪽으로 굉장히 수급이 많이 돌았는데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쪽이 굉장히 안 좋으면서 주가가 많이 내려갔지만 역시 대장은 대장이다. 지금 51,800원까지 내려갔는데 다시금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금 굉장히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 보시면 너무 차트가 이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 거기를 이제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흐름상으로는 여기를 지지를 해주고 조금 더 한 번 더 올라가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코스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코스피를 봤으니까 코스닥 지수를 보겠습니다. 여기 코스닥 있죠. 클릭을 하시고 밑으로 내리면 또 차트가 나옵니다. 코스닥은 지난주에 이제 조금 흐름이 안 좋았는데 밑에서 조금 횡보를 하지 않을까 했는데 살짝 반등이 나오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봉으로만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60일선을 돌파하면서 60일선을 깨뜨리지 않고 쭉 올라갔습니다. 그렇지만 지난주에 이제 60일선을 깨뜨렸죠. 그래서 조금 흐름이 안 좋다. 요 사이에서 이제 횡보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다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런 자리에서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좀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 여기서 한 요 정도는 하락을 염두에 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다시 반등해서 올려주면서 지금 21선과 60일선 요 사이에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와주면 좋겠다. 일단 대세적으로 봤을 때는 지수가 뭐 한 800대니까 뭐 600대는 사실 말이 안 되고 600대에서는 정말 지수가 안 좋았지만 흐름이 안 좋았지만 제가 이 자리는 매도하는 자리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800도 대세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다. 이 자리도 적정해 보인다.
뭐 주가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정확하게 코스닥은 쌍바닥을 찍으면서 올라와서 굉장히 여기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흐름이 좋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중요한 자리가 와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자, 코스닥 순위에서 순위 한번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을 볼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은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이렇게 빠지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해 보인다. 제가 계속 영상 올려드리면서 얘기했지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밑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진입하는 건 사실 불가능하다. 거의 고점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조금 위험한 투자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셀트리온 형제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일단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게임즈인데 카카오게임즈가 지금 많이 내렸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많이 안 봤기 때문에 흐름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흐름이 아직도 뭐 카카오게임즈는 굉장히 안 좋다. 너무 안 좋다. 그렇지만 조금씩 모아가기엔 나쁘지 않다. 게임이라는 게 항상 신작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실적이 조금씩 뭐 안 좋아지더라도 신작이 잘 나와서 굉장히 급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 흐름은 별로 안 좋다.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요렇게 타고 올라가다가 진짜 초급등이 나왔죠. 초급등 나오면서 여기 이제 헤드앤숄더 차트가 떴는데 삼봉이라 그러죠. 삼봉. 봉이 하나, 둘, 세 개 떴다. 자, 이 첫 번째 봉보다 여기가 세 번째 봉이 낫죠. 요거는 이제 거의 뭐 하락 패턴인데 여기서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였는데 요 자리를 깨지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 자리가 이제 저항선으로 작용을 한다. 일단은 굉장히 뭐 차트 하시는 분들은 아주 정석적인 패턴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다. 지금 현재는 뭐 별다른 흐름이 없다. 요 자리는 깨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런 자리에서는 조금씩 모아갈 수는 있겠다. 모아가다가 뭐 이렇게 쭉 빠지면 천천히 뭐 또 조금씩 모아가다가 일단은 빼기 좋잖아요. 카카오니까.
그렇게 모아가시면 되겠다. 카카오게임즈는 사실 별로 걱정이 안 되는 종목이다. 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모르겠습니다. 북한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러시아가 어떻게 나올지, 부채한도협상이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와 삼성전자, 카카오게임즈 주가 흐름 전망도 조금 살펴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채널에 와보면, 자, 내 채널에서 여기 커뮤니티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안녕하세요 핵쌤입니다. 최근 가입하신 분들 주식 관련 무료 소통방을 개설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무료로 소식도 받을 수 있고 조금 주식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